자, 정규씨, 이거 이기면 제 생각에 우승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엔간한 적수들은 이제 아무튼 이게 제일 고비인데 어떻게 준비하실 겁니까?
그쵸. 치현이랑 항상 할 때는 누가 먼저 공격을 하느냐 그 싸움인데 치현이가 먼저 공격하면 거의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좀 수비 탁구 말고 공격적으로 좀 먼저 걸려고.
아, 오늘 컨디션 너무 안 좋고, 아, 지금 정규가 지금 100% 질 것 같은데 하나의 희망이 있다. 정규가 이제 좀 긴장을 많이 한 타입이다. 범실유도 하겠습니다.
오늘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이기 때문에 저 우승 후보로 저는 찍었었어요.
저를요?
네.
한번 마음 잡고 한번 하시면 충분히 승산 있다고 봅니다.
오케이.
네, 화이팅!
화이팅!
당신 이렇게 약한 모습 어울리지 않아요.
아, 오늘 몸, 아, 지금 심신미약 상태예요 지금.
호랑이잖아.
힘들어. 아, 맞다. 시베리아 호랑이였지. 오케이. 얘 결승이라고 생각하고 개박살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본인도 떨어질 걸 알고 약속을 잡았더라고요. 그러면 정규는 사실상 결승전만 두 번 하는 거야. 그렇지. 그리고 이기면 이제 결승전까지 해서 결승전만 세 번 하는 거잖아.
오케이. 아, 인식이에요.
네. 자, 가보자, 가보자. 그래.
오. 파이팅!
파이팅.
와.
치현이 스매시는 항상 끄트머리에 걸려서 이게 수비가 안 되더라고.
갑자기 한쪽으로 많이 기우는데요.
와!
그게 무서운 건데.
아, 나이스.
잘 끊었다. 중간에 랠리 나오면서
아!
방송이 있나요?
아!
어디서?
코스야.
이 정도면 됐어. 아, 근데 역시 내가 커트가 너무 약하다. 이게 커트 싸움이 좀 오래 가면은 긴장돼서 자꾸 실수를 하게 되더라고요.
자, 조금씩 따라가죠. 아직 몰라요.
잘 따라오네 지금. 범실유도, 범실유도. 일부러 뛰었어, 일부러.
어허, 아이큐 200 탁구.
예,
와, 나이스.
확실히 정규가 내 스매시 약하구나. 정규 상대로는 스매시가 자신이 있다. 빵빵 때려버렸죠.
아, 목정규. 근성의 목적이 보여줘야죠.
아, 오, 나이스.
네, 아까 경기도 이랬어요.
맞아.
파이팅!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Good shot. 다 넘어오는 건 아닙니다. 뚫고 갈라 하네. 아쉽다. 이거 됐으면 몰랐는데.
태훈이 웃고 있어요. Good 서브.
땡칠 모르죠.
진짜 몰라.
야,
몰라. 막으면 돼.
아, 너무.
원래 1세트는 버리는 목적.
자, 슬로우 스타트예요, 슬로우 스타트.
맞아요, 맞아요. 모릅니다.
분석 완료. 그래. 까비.
아, 잘 치네.
아, 무리했어.
와!
아, 진짜 이쁘다.
와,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반응을 못했다.
아, 그래!
어?
이 흐름이거든, 종철 지는 패턴.
잠깐만요.
아, 흐름 끊어주기. 지가 이긴 다음에 흐름 끊기.
좀 타임 하지 맙시다.
본인들이 하게끔 냅둬 봅시다 한번.
아,
이건 아니었어요. 이거는.
그렇지!
나도 그때 어떻게 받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동물적인 감각으로 탁탁탁 했는데.
아, 너무 멋있다.
야, 이거 좋았다, 이거.
아! 어떻게?
우와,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같은 안전.
같은 안전 맞죠? 아, 이것도 쳐버려요.
진짜 아쉽다, 진짜. 와, 이거 뭐야? 야, 저거 뭐야? 너무 좋다.
아, 알았다. 정치현의 약점은 내가 백으로 서브 주는 거구나. 이쪽만 졸라게 노려야겠다.
뒤로 이렇게 돌리는 거 있잖아. 와, 그게 진짜 받기 힘들더라고.
아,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아, 뭐야 이거.
동점! 동점!
아, 아,
와! 와! 됐나요?
됐어요. 그거 안 하나요?
아, 쏘리.
와, 인성 논란.
미안하다. 아니, 88.
같은 안전!
와, 될 뻔했어요.
내 팔.
자, 잠깐만, 잠깐만. 9대9. 1대1 되잖아요. 긴장하죠. 안 할 수가 없어요.
얘도 안 떨려?
나랑 할 때도 떨었지?
자! 미안. 파이팅.
오!
약점 노출인가요?
여기에 마지막 목정기 서브예요? 아!
듀스.
아.
막드라이브, 막드라이브.
야!
배팅, 와!
남자다, 남자다.
와, 치열하다, 치열해.
이야, 이렇게
미쳤어.
너무 아쉽게.
아, 서브. 무조건 이걸 하나 먹고 게임 끝내야겠다. 이 한 구로 끝내야겠다. 그래서 실수가 나온 것 같아. 동천이란 산을 넘지 못했구나. 저 새끼 또 애들이 치원님 하면서 빨아주겠구나. 그게 내 거였어야 됐는데. 아, 열받아.
이번에 8명 참가하는 진짜 찐 대회죠. 이거 우승하면 진짜 제가 1인 겁니다.
맞습니다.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파이팅!
야!
일단 결승전 한 자리는 치원이가 가져가게 됐습니다.
야, 이러면
결국 흐르는 대로 가게 되나요, 이게?
정규 많이 아쉬울 거면 제가 이 마음 알거든요. 하지만 아쉬움을 뒤로 하고 또 다음 결승, 아니 4강전이 있기 때문에 또 결승 가서 치원이가 깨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요. 세호랑 철웅이의 경기도 만만치 않게 박빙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한번 가보시죠.
손에 땀을 쥐는 경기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